네, 이선생입니다. 이번에 매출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계속 테마를 이어갈 건데요. 이번엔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에 대한 내용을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34회 안동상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 매출 자료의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이라고 되어 있고요. 항상 1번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이죠. 자, 내용을 보니까 거래 명세서에서 매입 매출 전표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복수거래 좋습니다. 그다음 발급 전송 하면 되겠죠. 자, 이건 뭐 FAT 1급하고 크게 다를 게 없어요. 그죠? 다만 영세율이라는 거, 그 정도만 조심하면 될 것 같고 다른 건 뭐 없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니까 6월 8일 작성일자 되어 있고요. 뭐 우리가 복수거래로 이걸 입력을 하면 자동 반영되겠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뭐 구매 확인서라고 되어 있고 영세율 대상이죠. 그 다음에 물품 대금이 6월 30일 받기로 했다고 되어 있는데 6월 8일 납품했으니까 외상 매출금으로 거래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상당히 쉬운 문제예요. 자, 그리고 상대방 거래처는 이제 찬용코리아에 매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 상을 가지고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죠. 뭐 사실 <laughs> 이거는 뭐 아래쪽에 하단에 분개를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인 매출표 입력 들어가시고 날짜는 6월 8일 되겠고요. 11번 과세 F7번 누르면 복수거래 나오죠. 여름 띄우고 이불, 수량은 100개, 단가 8만원. 자, 그 다음에 극세사 띄우고 담요하시고 20개 30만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면 되죠. 예, 그 다음에 찬용 코리아, 찬용이라고 하시면 되겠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전자세금에 체크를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이건 발행할 것이기 때문에 분개는 외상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됐으면 F10번 누르신 다음에 전자세금으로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 세 번째 거죠. 자, 들어가신 다음에 6월 8일, 6월 8일 엔터, 엔터, 엔터 쳐주시면 되겠고, 자, 뭐 똑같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먼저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스페이스바 F3번 확인, F3번 확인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아카데미 로그인, 그리고 이제 미전송 매출조회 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자, 좋습니다. 빠져나오시고요. 자, 나중에 이제 확인 사달 측면에서 들어가 보면 전자 발행이라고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28 중앙상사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거래명세서에 의해서 전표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똑같습니다. 로컬 LC, 내국신용장에서 제품을 공급하고 발급한 거래명세서이며 6월 10일 수령한 계약금 같이 이제 좀 믹스가 된 문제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음 달 말일. 좋습니다. 계약금 일단 조회하면 될 것 같고요. 6월 12일 날짜, 그다음에 복수거래니까 이제 요거 그대로 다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홍유통에다가 매출하는 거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계약금 조회를 먼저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날짜는 6월 10일이죠. 계약금은 이제 420만원 계약금을 받았네요. 자, 일단 요걸 가지고 분개를 하고 들어갈까요? 자, 12번 영세입니다. 유형은, 그죠? 품명은 일반 세탁비누 외가 되겠죠? 이따 입력하면 되겠죠? 자, 공급가액은 이제 4,200만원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는 영세율이니까 없습니다. 0입니다. 그 다음에 선옥유통, 주식회사 선옥유통이 되겠고요. 전자세금 표시하면 안 됩니다. 그죠? 분개는 혼합 됐고요. 자, 일단 이건 제품 매출이죠. 영세율이니까 일단은 부가세 없습니다. 4,200 그대로 입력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수금을 차감을 해야 되겠죠. 420만원. 아까 우리 조회했던 금액 420만원을 차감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외상매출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 금액이 3,780만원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요거 가지고 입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번 가볼까요? 자, 메인 매출표 입력 들어가셔서요. 6월 12일 가주시고요. 12번 영세, 그 다음에 F7번 눌러서요. 팝업창 뜨면 일반 세탁 비누 입력해 주시고 수량은 3,000개, 단가는 10,000원. 자, 그 다음에 고급 세탁 비누 1,000개 12,000원 이렇게 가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선옥 유통. 자, 그 다음에 전자체크하지 마시고요. 분개 혼합. 자, 그리고 부가세 없죠. 그죠? 선수금 420만원 빼주시고 나머지는 외상매출금 3,780. 이 상태, 자, 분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됐고요. 자, 여기서 F10번 눌러주시고요. 전자세금으로 검색하시면 이제 전자세금 쪽으로 넘어가죠. 자, 여기서 6월 12일부터 6월 12일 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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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거 뭐 전자세금에서 발급 전송하는 방법, 자, 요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스페이스바 하시고 F3번 확인, 또 F3번 확인. 약간 기계적인 절차이기 때문에 뭐 이해 위주라기보다는 뭐 암기 쪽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아카데미 전자세금계산서인데 얘 얘기하는 거예요. 얘 아카데미. 그 다음에 로그인 하시고, 그 다음에 미전송, 그 다음에 매출조회, 그 다음에 발행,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요 순서대로 하면 돼요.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스페이스바 F3번 확인, F3번 확인, 아카데미 로그인, 미전송 매출조회 발행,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되게 황당하죠? 자, 됐습니다. 예, 들어가 보면 이렇게 전자 발행돼 있어요. 그죠? 예, 입력하지 말라고 했죠. 자, 좋습니다. 빠져나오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이번에 27회 동우산업 되겠습니다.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 되겠고요. 자, 역시 똑같습니다. 자, 보니까 한상기업의 주거래은행에서 발급한 구매확인서, 예, 역시 영세율 적용 대상입니다. 제품을 공급하고 발급한 영세율 전자세금계산서이며 대금은 전액 6월 30일 받기로 했대요. 외상거래했다는 얘기죠. 뭐 선수금도 없고 깔끔한 거래가 되겠습니다. 보니까 이제 5월 20일 거래고요. 그 다음에 복수거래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특이사항 없고 한상기업 좋습니다. 요거 그냥 바로 입력해도 될 것 같으니까 입력을 들어갈게요. 자, 메인 매출표 입력 들어가셔서요. 5월 20일 12번 영세죠. F7번 누르신 다음에 미향, 그 다음에 수량은 50개 80만원, 그 다음에 황토, 자, 수량은 800개, 단가는 55,000원. 자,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한상기업, 한상. 자, 그 다음에 전자세금 체크하지 마시고요. 분개는 외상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고요. 자, 분개 뭐 그냥 확인, 그죠? 뭐 확인할 것도 없죠. <laughs> 자, F10번 누른 다음에 전자세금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자, 날짜 5월 20일, 5월 20일, 엔터, 엔터, 엔터 쳐주시고요. 스페이스바 F3번 확인, F3번 확인, 그 다음에 아카데미 로그인, 미전송 매출조회 발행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발행은 여기 있는 발행을 누르셔도 되고, 여기 있는 거 누르셔도 되고, 여기 있는 거 누르셔도 되고, 아무거나 누르셔도 돼요. 자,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됐고요. 여기까지가 평가 범위입니다. 자, 여기 보면 다 발행되어 있죠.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이번에도 역시 영세율 전자세금에서 발급 전송 문제가 되겠는데요. 내용을 보니까 뭐, 예, 좋고요. 내국 신용장에 의해서 제품을 공급하고 발급한 거래명세서 3월 31일 받기로 했으니까 외상 거래했다는 얘기했죠. 자, 그리고 2월 20일 거래일자 품목, 그리고 수량 단가가 있습니다. 복수거래를 입력하면 될 것 같고, 바로 직전처럼 그냥 분개 없이 바로 입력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유진자동차에다가 매출을 했네요. 자, 바로 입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동남상사. 자, 메인 매출표 입력 들어가신 다음에 2월 20일, 자, 12번 영세죠. 그 다음에 F7번 누르신 다음에 ECU 띄우고 커버, 그리고 수량 500개, 단가 3만원, 그리고 배터리 브라켓 이렇게 가주시고요. 650개 8만원. 자, 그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진자동차, 유진 눌러주신 다음에 전자세금 체크하지 마시고요. 분개는 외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분개 이제 보이시죠? 이렇게 자동 반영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F10번 눌러주시고요. 전자세금으로 검색을 하셔서, 아이고, 전자세금 세 번째 거 고르시면 돼요. 자, 들어가신 다음에 날짜는 2월 20일부터 2월 20일 해당 날짜로 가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스페이스바 F3번 확인, F3번 확인, 그리고 아카데미, 로그인, 미전송 매출조회 발행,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되게 짧은 <laughs> 시간이지만, 예, 되게 뭐 어차피 그 과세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자체가 난이도가 상당히 뭐 이렇게 훅 올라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점수를 주기 위해서 내는 문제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세율 테마도 함께 진행을 해봤고요. 저는 다른 테마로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